한국 연예계의 노장 여배우 최명길이 62세의 나이에 마침내 오랫동안 비밀로 해왔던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드물게 진심을 담아 그녀는 그녀 자신, 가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사랑이라고 인정했습니다. 그녀의 재능 있는 남편 김한길도 아니고 사랑하는 두 아들 김어진과 김무진도 아닌 그녀 자신입니다. 그녀는 많은 우여곡절을 겪으며 희생하고 자신의 직업과 삶에서 자신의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 싸웠습니다. 하지만 그 고백 뒤에는 큰 슬픔이 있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쉽게 털어놓을 수 없는 슬픔이었습니다. 그 고통은 명예의 정점에 선 여성의 외로움뿐만 아니라 그녀의 영혼에 있는 깊은 상처, 그녀가 평생 동안 견뎌내야 했던 상실이기도 합니다. 최명길은 감정을 드러내는 걸 좋아하지 않는 인물이지만 슬픈 눈빛과 따뜻한 목소리에서 그녀의 강인한 모습 뒤에는 이름 모를 아픔으로 인해 흘러내린 마음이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다. 최명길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특정한 사건이 아니라 그녀의 인생과 작품 속에서 겪었던 보이지 않는 일련의 상실이 쌓여서였습니다. 1062년 서울에서 태어난 여성인 최명길은 여전히 성적 고정관념의 영향을 크게 받는 사회에서 자신을 주장하기 위해 끊임없이 싸워야 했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그녀를 가장 아프게 한 것은 아무리 노력해도 그녀의 마음속 공허함을 완전히 채울 수 없다는 느낌이었을 것입니다. 인정의 공허함, 무조건적인 사랑의 공허함, 잃어버린 꿈의 공허함이 그 공허함이죠. 최명길은 어린 시절 단순히 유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재능으로 존경받는 배우가 되는 것을 꿈꿨다. 그녀는 1994년 영화 장밋빛 인생에서 강인하지만 상처받은 여성으로 변신했고 1996년 용의 눈물, 2001년 명성황후 등의 인기 드라마에서 뛰어난 역할을 맡아 그런 꿈을 이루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광 뒤에서 그녀는 종종 이렇게 궁금해했습니다. 나는 정말 나 자신으로 사랑받고 있는 걸까? 아니면 화면에 나타나는 모습 때문에 사랑받고 있는 걸까? 그녀는 자신의 삶 속의 관계들을 돌이켜보며 슬픔이 더욱 깊어졌습니다. 민주당 대표이자 새정치민주연합 공동대표인 김한길이라는 유능한 남편과 자랑스러운 두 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여전히 눈에 보이지 않는 거리를 느꼈습니다. 무대에 불이 꺼지고 그녀는 조용한 집에서 혼자 앉아 자신의 경력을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한 나머지 개인적인 관계를 돌보는 것을 잊었는지 궁금해하는 긴 밤이 있었습니다.
아마도 최명길의 가장 큰 슬픔은 그녀가 스스로 만들어낸 외로움일 것이다. 군중 속에 서 있을 때조차 그녀는 외부 세계와 자신을 분리하는 보이지 않는 벽을 갖게 된다. 그녀는 희귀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제가 한 일을 후회하지는 않지만 제가 할 수 없었던 일에 대해서는 슬퍼요. 그 성명서는 놓친 꿈, 바쁜 촬영 일정으로 인해 가족과 함께 할 수 없었던 순간, 강한 대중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 눈물을 참아야 했던 시간에 대한 진심 어린 고백이었습니다. 그 슬픔은 모든 것을 휩쓸어가는 큰 폭풍이 아니라 그녀의 삶의 구석구석으로 천천히 스며들어 그녀가 잊을 수 없게 만드는 꾸준한 비였습니다. 최명길의 작품은 눈물로 얼룩진 선이 섞인 밝은 페이지가 있는 두꺼운 책이다. 1981년 그녀가 연예계에 입문했을 때 그녀는 밝은 눈과 불타는 꿈을 가진 어린 소녀에 불과했습니다. 누구도 그녀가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여배우 중 한 명이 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지만 성공으로 가는 길은 장밋빛으로 포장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상상할 수 없는 압박과 씁쓸한 실패, 침묵 속에서 울어야 했던 그 시절을 견뎌내며 그 어느 때보다 더 강해져서 일어섰습니다. 최명길의 배우 인생에서 빛나는 이정표를 언급할 때 그녀의 이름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영화 장밋빛 인생 1994을 언급하지 않을 수 없다. 노숙자들에게 팔을 벌려주는 만화책 가게를 운영하는 여성으로서의 그녀의 역할은 단순한 역할이 아니라 연민과 내면의 힘에 대한 표현입니다. 이 역할을 준비하기 위해 그녀는 몇 달 동안 가난한 사람들 사이에서 살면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고통을 느꼈습니다. 피곤해서가 아니라 불행한 사람들의 삶에 마음이 움직여서 붉은 눈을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밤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노력은 그녀가 일련의 여우주연상을 수상하면서 보상받았고 로시 라이프는 그녀의 경력뿐만 아니라 청중의 마음속에도 아름다운 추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후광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최명길은 안방극장에서도 드라마 용의 눈물 1996에서 깊은 감성을 불러일으키는 역할을 맡아 자신의 재능을 계속 발휘했다. 그곳에서 그녀는 조선시대의 강력한 여성으로 변신하여 위엄과 감성을 겸비한 이미지를 가져왔습니다. 그 장면들은 그녀가 몇 시간씩 울고 캐릭터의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하는 장면이어서 그녀를 지치게 했지만 수백만 명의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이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후 명성황후 2001에서는 나라를 잃은 여왕의 비극을 묘사해야 했기 때문에 더 큰 도전이었습니다.
그녀는 운명에 굴복해 쓰러지는 장면에서 실제로 울었다고 말한 적이 있는데 대본에서 그렇게 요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인생의 힘든 순간에 자신이 무력감을 느꼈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최명길이 항상 최고의 자리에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녀는 경력 초기에는 성공적이지 못한 영화에서 역할을 맡으려 했지만 관객들에게 거부당해 혹독한 비판을 받았습니다. 그 당시 포럼에 올라온 부정적인 기사와 악의적인 댓글들은 그녀의 자존감을 찔러대는 칼과도 같았습니다. 어느 날 밤 그 가혹한 말을 읽은 후 그녀는 방구석에 웅크리고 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는 계속해 나갈 힘이 있는지, 그녀의 꿈이 그런 부상만큼 가치가 있는지 궁금했다. 하지만 그녀는 쓰러지기보다는 조용히 일어나 자신의 실수로부터 배우고 고통을 자신을 향상시키기 위한 동기로 바꾸었습니다. 그녀의 경력에 대한 또 다른 상처는 2000년대에 놓친 기회입니다. 당시 그녀는 한국 국경을 넘어 자신의 이름을 알릴 수 있는 국제 프로젝트에 참여하도록 초대받았습니다. 그녀는 이 역할이 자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을 것이라 믿었지만 바쁜 일정과 가족적인 책임 때문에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영화 제작진이 다른 배우를 선택했다는 소식을 접한 날, 그녀는 거울 앞에 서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눈물을 흘리며 침묵을 지켰습니다. 그녀는 누구도 비난하지 않았고 운명을 원망하지도 않았지만 그 후회는 수년간 그녀를 괴롭혔습니다. 저는 가족을 선택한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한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두 가지를 모두 할 수 없어서 슬프네요. 단 한 번 찾아오는 꿈이 있는데 나는 그 꿈이 흘러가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최명길의 눈물은 실패했을 때뿐만 아니라 자신의 한계에 도전했을 때에도 흘렀다. 2009년 영화 다시 내 사랑 촬영 중 그녀가 너무 많이 울어서 감독이 그녀의 건강을 걱정해 촬영을 중단해야 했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 순간 캐릭터 때문에 울었을 뿐만 아니라 자신 때문에도 울었다고 말했습니다. 20시간 동안 쉬지 않고 일했던 날들, 지쳐서 촬영장에서 잠이 들었던 때들, 아무도 보지 못한 희생들 때문에 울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녀를 단련시킨 것은 바로 그 눈물이었고, 그녀가 재능뿐만 아니라 영혼이 있는 여배우가 되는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62세의 최명길 씨는 여전히 건재하다. 두리안의 정사 2023에서 그녀가 맡은 역할은 그녀의 지속력을 입증하는 것으로, 그녀는 신비로우면서도 매혹적인 캐릭터로 변신하여 젊은 관객들에게 그녀의 에너지와 열정의 경외감을 느끼게 합니다.
그녀는 그것을 복귀로 보지 않고 오히려 자신이 결코 떠난 적이 없다는 확인으로 여겼다. 그녀의 경력은 긴 여정이었으며 모든 발걸음은 땀과 눈물로 표시되었고 예술에 대한 그녀의 심장은 결코 뛰지 않았습니다. 최명길은 맹목적으로 주목을 쫓는 사람이 아니다. 그녀에게 성공이란 선반 위에 반짝이는 트로피나 엄청난 박수갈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더 깊은 가치, 즉 청중의 마음의 인정, 동료들의 존경, 그리고 그녀가 남길 수 있는 유산을 의미합니다. 그녀는 40년 넘게 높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쉼 없이 노력해왔으며 각각의 성취는 길고 힘든 여정의 결과입니다. 최명길은 어린 시절부터 한국 여성의 힘과 독립의 상징이 되는 것을 자신의 사명으로 삼았습니다. 여성이 주로 주부의 역할에 국한되었던 시대에 태어난 그녀는 자신이 직면한 편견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굴복하기보다는 그것을 극복하기로 선택했고 자신의 재능과 인내를 사용하여 여성이 스크린에서 빛날 수 있고 가족 내에서의 책임을 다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로지 라이프에서 그녀의 역할은 그녀의 경력에 있어서 중요한 이정표일 뿐만 아니라 하나의 선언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팔을 벌려주는 회복력 있는 여성을 묘사함으로써 힘이란 권력이나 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연민과 역경을 극복하려는 의지에서도 나온다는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시청자가 그녀를 우러러보며 영감을 얻었고 이것이 그녀가 가장 자랑스러워하는 업적입니다. 하지만 최명길의 야망은 영감을 주는데 그치지 않습니다. 그녀는 한국 영화와 텔레비전 역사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기고 싶어 합니다. 그녀에게 각각의 역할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삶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드래곤의 눈물에서 그녀는 단순히 연기를 하는 데 그치지 않고 캐릭터의 모든 호흡을 직접 살아냈으며 무미건조한 역사의 한 장면을 감동적인 순간으로 바꿔 화면에 담았습니다. 명성황후로 변신한 그녀는 수개월간 역사를 공부하며 진짜 여왕처럼 서는 법, 말하는 법, 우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녀는 관객들이 영화를 보는 것뿐만 아니라 과거의 무게도 느끼기를 바랐고 영화가 끝났을 때 그녀는 성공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이러한 작품들은 오락적 요소일 뿐만 아니라 생생한 교훈이기도 하며 그녀는 앞으로도 많은 세월이 흐른 뒤에도 사람들이 그녀의 이름을 존경하, 이름을 존경하,